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말씀하셨던 말씀을 특별히 구약에서 이 요셉과 같이 위대한 인물은 딱 이 간음의 문제를 보디발의 부인이 자기 옷을 막 끌어당기면서 집요하게 유혹했는데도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것 때문에 나중에 감옥에 들어가서 애굽의 훌륭한 정치 지도자들을 감옥 안에서 만나게 되었고, 그 감옥을 나올 때에 약관 30세에 이집트, 그 당시에 최고의 세계의 강대국인 나라였던 애굽의 총리가 됐다. 야, 이거는 뭐 기적 같은 일이죠. 그래가지고 요셉이 너무나 오랫동안 총리의 역할을 하다가 자기 아버지 야곱이 한 가족을 이끌고 이스라엘에서 이집트로 이렇게 이사 왔습니다. 요셉 때문에. 그래가지고 요셉이 가족들을 다 먹여 살려가지고 이주할 때에 90명이 내려갔는데 250년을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다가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했습니다. 그때에 한 민족이 되어 올라옵니다. 200만 명이 되어가지고 올라옵니다. 90명으로 내려갔던 가족이 나중에 이제 내려가서 요셉의 가족들을 만났죠. 그죠? 요셉이 결혼해가지고 부인, 아들 둘, 에브라임과 므낫세, 므낫세가 형님이고 큰아들이고 둘째가 에브라임이죠. 그래가지고 94명으로 출발한 가족이 250년 만에 민족이 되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다. 215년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서 애굽에서 430년 동안 있다가 올라왔다는 말은 이스라엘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거주한 기간이 215년이에요. 그리고 이집트로 이주해가지고 215년, 도합 430년 그 말이에요. 왜 430년 노예 생활을 했다고 말하느냐 하면은 팔레스타인에 있을 때에 215년 동안은 아직도 정착되지 않았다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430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하나님이 원래 주시겠다고 하시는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 장군을 통하여 점령함으로 한 개인의 가족에서 민족으로 바뀌는 위대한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참 있다가 이 사사의 시대가 시작되었어요. 사사. 그러니까 임금 제도, 왕의 제도가 있기 전에 사사인데, 이 사사가 중에 사사가 12명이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삼손입니다. 자, 엊그제 3일 전에 우리가 나누었던 것은 요셉이 얼마나 위대하게 어려움을 잘 유혹을 보디발의 부인을 이겨냈는가를 공부했고, 어저께는 다윗은 잘 시작해가지고 왕이 돼가지고 굉장히 여유 있을 때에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 있는데 왕궁을 거닐다가 옆집 아줌마가 목욕하는 거 훔쳐보다가 마음이 바뀐 거죠. 자, 그런데 다윗은 자기 잘못한 것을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지적받을 때에 나단 선지자에게 화를 내지 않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다. 그게 이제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눈 거예요. 오늘 삼손은 사사였는데 잘하다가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침공을 하고 어려움을 줄 때에 사사로서의 역할을 20년 동안 잘하다가 이제 여자 한 명에 빠져서, 그것도 하나님이 블레셋의 여자를 이용해 가지고 블레셋을 공격하라고 했는데, 이게 마음이요, 하나님에게서 삼손이 여자에게로 마음이 옮겨가 버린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그래가지고 나중에 회개는 하는데 너무 늦게 회개해서 큰 가치가 없는 회개를 하고 죽게 되는 경우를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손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되겠는가? 사사기 13장을 보세요. 사사기 13장은 <clears throat> 13장부터 이 삼손에 대한 기록이 16장까지 13장, 14장, 15장, 16장 4장을 할애해서 사사 삼손에 대한 기록을 상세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삼손의 교훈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제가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왔어요. 삼손에 대한 내용을 여기를 보세요. 삼손에 대한 것은 13장에서 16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사사시대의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은 17장 6절입니다. 사사기 17장 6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사사기를 읽을 때 계속 반복돼요.
자, 17장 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7장 6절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이 구절이 사사기의 모든 이스라엘 민족의 시대적 상황, 그 민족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상황을 잘 설명하는 구절이 왕이 없는 시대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었다 이 뜻이에요. 질서가 없고 자기가 옳은 대로 행하면 나라가 엉망이 돼버린 거죠. 자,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셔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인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게 사사시대의 상황이고 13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13장 1절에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기주시니라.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으므로 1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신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에게 엄청 어려움을 당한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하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놀랍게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 안 하면 그때부터 이방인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짓밟히게 되는 일이 반복됩니다. 이게 사사기의 모든 것은 지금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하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만만하게 못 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깥에 다른 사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려움을 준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2절에 보세요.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그러니까 이 삼손은 단 지파, 숫자가 아주 많지 않는 조그마한 지파, 12지파 중에 단 지파의 소속의 사람을 한 명을 딱 일으킵니다. 그래가지고 13장 5절에 보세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이 아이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예,
이 아이는 태에서
태에서 나므로
태모로 예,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나므로.
거기까지요. 봐요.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뭐라고요? 나실인이다. 나실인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 드림 바쳐졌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쳐진 아들이기 때문에 머리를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자르지 않고 엄마 뱃속에 태어나서부터 수염도 안 깎고 머리에 삭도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독주를 마시지도 않고, 그 다음에 시체를 마음대로 만지지도 않고, 몸을 아주 깨끗하게 거룩하게 생활하는 하나님께 드림바 된 사람을 나실인이라 합니다. 자, 이 삼손도 나실인이고, 한나가 낳은 아들 사무엘도 나실인이고, 구약에 나실인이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인물인 예수님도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린 바 되는 사람이다. 자, 우리도 이발은 하고 있지만은 남자들, 여자들 미장원에는 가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셔서 나실인으로 사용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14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자기 부모에게 올라와서 내가 블레셋의 여자하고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까 부모들이 막 만류를 합니다. 3절에 보세요. 예, 부모들이 아니다. 예, 왜 우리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좋은 처녀들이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하고 사람의 여자하고 결혼하려고 하느냐? 그런데 그 뒤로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 이 블레셋을 멸망시키려고 삼손을 그렇게 하셨다는 말씀이 밑에 읽어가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삼손이 그냥 여자에게 눈이 빠져가지고 원래부터 그렇게 하려고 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손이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을 알고 있는 사사인데 그가 나중에 마음이 완전히 여자에게로 빠져버렸다는 것이 아주 큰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20년 동안 이 사사로 있으면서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에 이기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15장에 가보세요. 15장에 쭉 여러분들이 보시면 거기에 16절 같은 데는 나귀 특배 하나를 가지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 1000명 이상의 사람을 죽이고 그 앞에 또 이미 많은 사람들을 수천 명을 이 블레셋 사람들을 삼손이 죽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삼손의 이름만 들으면 블레셋 사람들은 덜덜덜덜 떨도록 만들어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20년 동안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이 삼손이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16장에 딱 넘어오면 삼손이 뭐를 잘못하느냐? 삼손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나실인으로 드림바 된 몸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겁니다. 장난을. 여자를 옆에 딱 끼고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완전히 모함해가 죽이려고 하는 계략을 짜는데 이 여자를 품에 안고요, 계속 장난을 치는 거예요. 장난. 그러니까 삼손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거룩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합니다. 이 거룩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이 삼손의 행위가 하나님이 보실 때 아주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이 삼손이 지금요, 계속 이 여자가 자기를 꼬시는 삼손에게 품에 안겨가지고 계속 비밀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삼손의 힘과 능력이 어디에 나오는가를 계속 알아내려고 노력하는데, 삼손이 밧줄을 가지고 매면 내가 힘이 안 나온다 온갖 이야기를 하고 거짓말을 하다가 나중에는 머리를 자르면 내 힘이 나오지 않는다는 절대로 밝히면 안 되는 비밀을 말을 해줘버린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삼손이 결국은요, 이 여자의 품에 안겨있는 동안에 머리를 잘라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 그러니까 머리가 잘라버리니까요, 이 적군들이 침범에 더하여 삼손을 완전히, 예, 묶어가지고 삼손의 눈을 다 빼버립니다. 예. 삼손의 눈을 빼버리고 엄청난 일이 17절에 봐요. 16장 17절. 삼손이, 예, 뭐 이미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고 희롱을 당하고요.
삼손이
15절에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뭐요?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였다.
이것을
세 번이나 막 거짓말하면서 장난을 친 겁니다.
네. 이것으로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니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었더라. 자, 이래가지고 결국은 삼손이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는 이는 내가 모태로부터 하나님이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하는 비밀을 말을 해줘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삼손이 머리가 잘립니다. 그래가지고 이 모든 것을 다 알게 돼가지고 삼손이요, 눈이 빠지죠. 눈 빠지고 잡혀가가지고 삼손이 막, 예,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됩니다.
음,
적군 앞에서 온갖 희롱을 당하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사사를 블레셋 사람들이 다 놀리고 장난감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손의 처참한 상황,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거룩한 나실인이 나실인답게 살지 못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너희는 소금과 빛이다 그랬잖아요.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소금을 바깥에 땅에 뿌려져 가지고 안 믿는 사람들, 불신자들이 우리를 밟고 다니는 신세가 돼버린다. 똑같아요. 삼손이 지금 그런 상황이 딱 돼버린 겁니다. 눈 빠지고요. 16장 21절 한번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21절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봐요. 그러니까 삼손의 신세가요, 어떻게 되어버렸냐. 그 대단한 나귀 특배 하나를 가지고 1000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이던 어마어마한 용사가 지금 눈이 다 빠져가지고 물 끼어가지고 적들이 놀리고 있는 가운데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어버렸다. 이게요, 삼손의 상황입니다. 이게 우리가 삼손을 통해서 알아야 될 제일 중요한 것은 거룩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 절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삼손이 죽기 직전에 이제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 삼손을 막 불러내어 가지고 모든 사람들 다 모인 데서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기면서 삼손을 불러내어 가지고 오만 장난을 다 칩니다. 그때 삼손이 막 하나님께 이제 진짜 마지막 죽기 전에 눈물로 기도하는 거죠. 그죠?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삼손을 뭐라고요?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자, 한번 읽어봅시다. 그 밑에 26절 시작. 삼손이 자기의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틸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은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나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자, 그 뒤에 읽어봅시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그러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의지하고 삼손이 딱 버티면서 이 기둥을 밀어버리니까 오 기둥이 무너지면서 그 집이 무너져가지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는. 그래서 삼손이 사사 20년 동안에 지내면서 죽였던 사람들보다 그날에 죽인 사람들의 숫자가 더 많았더라. 자, 늦게 회개했지만 어떻게 했어요? 예, 회개는 했네, 그죠? 자, 오늘 우리는 삼손을 통해 뭐를 배워야 됩니까? 네, 거룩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중한 사명을 따라 우리는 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리고 다윗처럼 우리가 부족하고 잘못한 게 있으면 즉각적으로 회개해야 된다. 삼손처럼 늦게 하면 너무나 안타깝다. 죽을 때에 이렇게 장렬하게 죽은 거는 잘했지만은 너무 회개가 늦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명, 요셉, 우리가 요셉같이 믿음으로 사는 게 제일 잘하는 일이고, 또 우리가 부족해가지고 실수를 해도 다윗처럼 즉각적으로 철저하게 회개하는 게 더 중요하다. 삼손은 회개가 너무 늦었다. 자, 이거를 우리가 3일 동안 점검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산상수훈에 유대인들은 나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으니까 나 잘못한 거 없어 하는 거는 잘못된 거다. 마음으로 내가 남을 미워하면 이미 살인한 거다. 마음으로 음욕을 품으면 행동으로 옮긴 것과 동일한 거다. 우리 예수님은 그 말씀을 마음에 더 중요하게 여기시고 말씀하고 산상수훈에서 가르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도 우리 마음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잘 믿음으로 우리가 이겨나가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서 또 삼손의 말씀을 저희들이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삼손처럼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깨어서 다윗처럼 즉각적으로 회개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